5월 11일은 동학농민혁명을 널리 기리기 위한 국가기념일입니다. 정읍 황토현 전적지에서 열린 기념식에선 129년 전 그날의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남원시가 오는 25일부터 29일까지 제93회 춘향제를 개최합니다. 전통과 첨단 기술을 활용한 혼용 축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10일 오전 김제시 진봉파출소 앞 수로에 70대가 빠져 숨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119 구조대는 심정지 상태인 70대 A씨를 구조해 인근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일제 식민사관적 표현으로 역사 왜곡 논란을 빚은 사서인 전라도 천년사 공람 기간이 2개월 더 연장됩니다. 편찬위는 당초 이달 초까지만 의견을 받으려고 했으나 이의 신청이 빗발치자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 뉴스입니다.
5월 11일은 동학 농민혁명을 널리 기리기 위한 국가기념일입니다.
정읍 황토현 전적지에서 열린 기념식에선 129년 전 그날의 함성이 울려 퍼졌다고 하는데요. 정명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129년 전 5월 11일 탐관오리의 폭정에 맞선 동학농민군이 관군과 첫 전투를 벌여 대승을 거둔 황토현 전승일입니다. 바로 그 장소에서 그날의 역사가 재현됐습니다.
살과 뼈가 있고 웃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모두 봉기합시다! 탐관오리를 몰아냅시다! 이제 민중들이 숨쉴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을 만듭시다!
동학농민혁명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되면서 정부 주도로 기념식이 거행된 지 5년째. 유족과 정관계 인사 등 참석자들은 선열의 혁명 정신을 되새기며 숭고한 희생을 기렸습니다. 당시 동학농민군의 처지와 실상을 살필 수 있는 편지 한 통은 증손자의 입을 빌어 공개됐습니다.
맏동생에게 우리가 왜군과 더불어 오랫동안 싸운 것은 나라에 입은 은혜를 갚고자 함이라네. 그러나 사세가 아주 어려워서 하늘을 이불 삼고 땅을 자리 삼은 고초가 이루 다 말할 수 없다네.
새로 찾은 동학농민혁명 희생자 유족 158명에겐 유족 등록 통지서가 전달됐습니다. 정부는 지금까지 동학농민혁명 참여자 3,700여 명, 유족은 12,000여 명을 찾아 유족으로 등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뿐 여전히 독립유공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
최근 동학혁명기념관은 먼저 혁명을 이끌었던 전봉준과 손화주, 김개남 장군에 대해 독립유공자 포상을 신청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을 온 국민이 함께 기리고 전 세계인이 기억할 수 있도록 동학농민혁명의 참여자와 유족의 명예회복, 기념사업에 주어진 책무를 다할 것입니다.
사람이 곧 하늘이다는 인내천, 나랏일을 돕고 백성을 편안하게 하겠다는 보국 안민과 같은 동학사상은 이 땅의 민주주의와 독립운동의 토대가 됐습니다.
그동안 혐오와 멸시와 이제 자기만의 그 고통 속에서 벌어들인 돈을 동학농민군한테 헌납했을 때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생각하면 희망으로 바뀌지 않았을까.
올해는 지역 차원에서도 피어나는 녹두꽃, 자라나는 평화를 주제로 더 풍성한 행사를 마련해 방문객들로 붐볐습니다.
지역에 좀 국한되어서 기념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다른 지역에서도 이런 행사를 많이 주최했으면 좋겠습니다.
오후에는 동학농민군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구민사에서 제례를 시작으로 재현 공연과 시상식 등 기념제가 이어졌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남원시가 오는 25일부터 29일까지 제93회 춘향제를 개최합니다.
전통과 첨단 기술을 활용한 융합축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원시 광한루 일대에서 열리는 춘향제가 올해로 93회째를 맞았습니다. 올해 축제는 전통과 첨단의 빛, 먹거리와 국악의 흥이라는 4개의 테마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광한루 내부에 옛날에 없었던 콘서트 같은 거 이런 것이 대규모로 열린다는 거. 면민들, 읍면동과 같이 호흡하는 그런 컨셉으로 간다는 거예요. 남원이 그동안에 갖고 있었던 지역 행사에서 전국 행사 10위 안에 그건 올려야 되겠다라는 것이 올해 지금 최대한 목표를 삼고 하고 있습니다.
메인 테마인 전통과 첨단의 빛은 전통 꽃등과 드론의 화려한 야광쇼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한복을 입고 꽃등을 든 채 거리를 거닐면 형형색색 꽃등이 춘향제의 밤풍경을 장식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강물이 수백 개의 LED 종이배와 드론 야광쇼가 축제의 화려함을 더할 전망입니다.
남원의 멋진 야경과 광한루의 멋진 야경을 저희가 전통과 첨단의 빛을 통해서 점점 좀 화려하게 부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드론 300대가 비행하면서 남원의 역사 그리고 남원의 미래를 드론 쇼로 한번 연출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에게 춘향제의 전통과 그리고 남원의 미래를 좀 어필할 예정입니다.
광활루원 완월정추 무대에서는 개막 공연과 한복 패션쇼가 펼쳐지고 요천 둔치에서는 막걸리 축제와 야시장도 함께 진행됩니다. 춘향 빛을 그리다를 주제로 열리는 올해 춘향제는 25일부터 닷새간 열립니다. 헬로TV뉴스 김나우입니다.
지난 10일 오전 11시 반쯤 김제시 진봉파출소 앞 수로에 70대가 빠져 숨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물에 사람이 빠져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119 구조대는 심정지 상태인 70대 A씨를 구조해 인근 병원으로 옮겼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술을 먹고 수로 옆을 지나다 난간을 넘어 추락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일제 식민사관적 표현으로 역사 왜곡 논란을 빚은 사서인 전라도 천년사 공람 기간이 2개월 더 연장됩니다. 전라도 천년사 편찬위원회는 11일 입장을 내고 충분한 의견 수렴을 위해 오는 7월 9일까지 사서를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편찬위는 당초 이달 초까지만 의견을 받으려고 했으나 이의 신청이 빗발치자 이같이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편찬위는 이와 함께 전라도 천년사에 대한 무분별한 비판을 자제해달라는 당부도 전했습니다.
전남 지역 시장 군수들이 전라도 천년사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전라남도 지역시장 군수협의회는 성명을 통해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의 식민사관을 따르고 검증되지 않은 일본 서기와 같은 자료를 그대로 인용한 전라도 천년사를 즉각 폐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협의회는 전라도 천년사 34권 이북의 오류와 왜곡된 서술은 일본 서기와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에서 날조된 사실을 차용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특히 남원을 기문, 장수를 반파, 강진 해남을 친미다래라는 임나 사현의 지명을 기술한 점은 심각한 역사 왜곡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진보당 김제시 지역위원회가 출범 1년을 맞은 윤석열 정부를 규탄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진보당 김제지역위는 성명서에서 윤석열 정권의 한일 한미 정상회담은 굴종 외교, 또 무능과 무책임, 민생을 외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멈추기 위해 지역정당, 시민사회단체와 협력해 싸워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에 있는 가야 고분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 심사에서 등재 권고를 받았습니다. 위원회는 남원시와 경상남도 김해 등 7곳에 분포된 가야 고분군이 동아시아 고대 문명의 다양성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는 오는 9월에 결정될 예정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가치가 있는 가야고분군을 세계적으로 알리고 문화관광 자원으로 적극 활용해 가겠습니다.
전북도의회에서 인권정책 활성화를 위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전북도의회 염영선 의원은 지난 10일 도의회에서 전북도 인권정책 현안과 도민 인권 증진 방안을 주제로 발표했습니다. 염 의원은 주제 발표를 통해 전북은 1894년 인간의 존엄성과 사회적 형평을 주창하며 일어난 동학농민혁명의 발원지라고 밝혔습니다. 염 의원은 이어 세계적 인권도시로 발전하기 위해 인권정책회의 신설과 전북인권교육원 설치 등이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신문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에 따른 경기 불황에 전북 지역 자영업 종사자들이 상당수 일자리를 잃은 것으로 나타났다는데요. 올 상반기 3고 현상에 임대료, 재료비, 인건비 등을 충당해야 하는 자영업계가 직격탄을 맞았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 전주사무소에 따르면 4월 고용동향 조사 결과 전북 지역 취업자 수는 98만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4천 명 증가했고 고용률은 63.1%로 전년 동월 대비 0.4%포인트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전북의 4월 실업자 수는 3만 2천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7천 명 증가했으며 실업률은 3.2%로 전년 동월 대비 0.7%포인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산업별로 취업자의 전년 동월 대비 증감을 살펴보면 광공업, 전기 운수통신금융업, 사업 개인 공공서비스업에서 증가했다는데요. 도소매 숙박 음식점업, 농림어업, 건설업에서 감소했는데 각각 14,000명, 6,000명, 1,000명 줄었다고 합니다. 4월 도내 고용률이 소폭 상승한 것은 코로나19 엔데믹으로 대면 영업과 판매 등이 증가해 관련 분야인 보험, 금융, 운수, 물류 창고업 종사자가 늘어난 게 크게 작용했다고 하는데요. 반면 엔데믹으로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했던 숙박 음식점업이 오히려 위축됐는데 인건비 등을 충당하지 못해 문을 닫거나 이 키오스크 무인 점포 온라인화로 전환한 것이 주요 요인으로 뽑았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김제 지역사랑상품권인 김제사랑카드가 택시비 결제도 가능한 체크카드 형태로 오는 23일 출시됩니다. 김제사랑체크카드는 실물카드 없이 휴대전화로 결제 가능한 삼성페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발급 방법은 고향사랑페이 앱을 이용하거나 농협과 전북은행을 방문하면 됩니다.
출시되는 김제사랑 체크카드는 이용 편의성이 높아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며 앞으로 시민들의 이용 편익을 도모하는 여러 가지 기능을 도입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남원시가 경로당에 공용 와이파이를 설치해 디지털 행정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남원시는 494개소 경로당에 와이파이를 설치하고 원격 화상회의를 통해 비대면 교육과 상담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는 또 IoT 헬스케어를 통한 건강DB 구축 등 디지털 인프라를 활용한 행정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발굴할 계획입니다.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준비를 철저히 해 나가겠습니다.
129년 전 일어난 동학 농민혁명이 오늘날 인권운동에 끼친 영향에 대해 재조명하는 전시회가 정읍 동학농민혁명기념관에서 열립니다. 동학농민혁명기념재단은 동록계의 꿈, 형평을 찾아서 전시회를 11일부터 개최합니다. 오는 11월 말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회에서는 동학농민혁명으로 발화돼 백정의 신분 해방과 인권운동으로 이어진 배경 등에 대해 소개합니다. 정읍경찰서가 갈수록 늘어나는 노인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경찰은 정읍 북부노인복지관을 찾아 고령 운전자와 보행자 140여 명을 대상으로 교통안전수칙을 안내했습니다. 정읍경찰서에 따르면 지역 내 보행자 사고 가운데 65살 이상 비중이 58%에 달했습니다.
김제시 주요 정책에 대한 자문과 제언 역할을 할 혁신정책자문위원회가 첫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김제시는 지난 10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각계각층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위원 20명을 위촉하고 체류형 한옥 관광숙박단지 조성사업 타당성 용역보고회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민생복지와 새만금 성장도시 등 4개 분과로 구성된 혁신정책자문위원회는 내후년까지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